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5월 13일에 열리는 세리에A 오전 4시 베티스 대 알메리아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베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베티스 대 알메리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베티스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베티스는 최근에는 알메리아와의 경기에서 우세를 잡는 경우가 잦은 편입니다. 페예그리니 감독의 이선 위주의 전술이 역할을 제대로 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메리아와 비교하면 선수들의 발밑이 상당히 유리한 편이라 알메리아의 압박 싸움에서 밀리지 않고 전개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압박의 질이나 수비도 홈이 더 나은 모습입니다. 알메리아의 둔탁함은 큰 단점입니다. 이 때문에 알메리아가 공격을 전개하는 데 문제가 생기는 상황이고 1대1 상황에서의 수비 비중이 큰 팀 입장에서는 수비 밸런스도 무너지는 양상을 연출하는 것입니다. 지난 경기 라요와의 경기에서도 상대의 결정력이 최악 수준이라서 승리를 겨우 거둔 것이지 상대에게 27개의 슈팅을 준 것이 잘했다고 보기는 어렵겠습니다. 베티스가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발밑의 유리함이라는 차이가 크겠습니다. 알메리아의 둔탁함을 저지한 압박도 홈에서의 역량이 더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며 알메리아가 지난 경기 이겼다고 하지만 상대의 결정력 이슈가 더 컸다고 보는 편이 좋겠습니다. 추천 픽으로는 베티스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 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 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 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